자, 안녕하십니까. 신라젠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이거 갖고 좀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자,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기술적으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은 그냥 접어놓고, 작년 11월달 고점 나올 때, 예, 지수가 고점 나오고 눌릴 때 같이 눌렸죠? 결국 뭐예요? 시장 끌고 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은 우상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부분이에요. 맞죠? 그죠? 자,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이 지금은 셀트리온 삼형제가 지수로 끌고 올라왔어요. 여기서 2차 파동 나올 때는 얘는 지금 쉬고 있는 상태고, 근데 셀트리온이 코스피로 상장 이전되면 이 지수를 끌고 갈 종목들이 변동이 생기겠죠. 그죠? 자, 셀트리온이 빠지면 얘는 시가총액 상으로 코스닥에서 2위가 됩니다. 2위. 1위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되고, 셀트리온은 없다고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이 시장이 1000포인트를 넘어간다고 보고 대응을 하셔야지, 여기서 폭락할 거라 이거 생각하신 분들은 어리석은 거예요. 시장 제대로 못 읽고 있다는 얘기지. 자, 월봉상으로 엊그제 얘기했지만 여기가 넘어간 900포인트 넘어간 게 16년, 무려 16년이나 걸렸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응? 그리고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6월달까지 계속 진행이 돼요. 그러니 이 코스닥 시장이 빠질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눌리면 무조건 매수 기회를 잡아야 되는 부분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원래 대세 상승장은 눌림도 야치죠. 얕해. 작게 줍니다. 작게. 살 기회를 잘 안 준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가지고. 자, 이 신라젠이 분명히 얘가 1000포인트로 가기 위해서는 얘가 가야 된다고 봐요. 그간 셀트리온 삼형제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쉬고 있는 신라젠이 가야 된다고 보는데, 기본적으로 그런 게 있습니다. 일단은 뭐 매수 관점에서는 보유자는 뭐 상관이 없겠지만 매수자 입장에서는 대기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딱 그어놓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딱 때리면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10만원은 잘 안 깰라 그럴 겁니다. 딱 때리면. 음? 아니면 뭐 분할 매집 하시던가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제가 이거 가지고 굉장히 크게 많이 먹은 종목이에요. 여기 요 밑으로는 83,500원 밑에서는 무조건 다 공짜니까 거저 먹는 거니까 보너스니까 무조건 매집하셔라 그래가지고 비중을 30% 정도 잡아가지고, 예, 여기서 99,500원, 이게 매도 잡는 정확한 기준이 있거든. 그래서 한번 수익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요 최근에 들어간 게 여기서 들어갔어요. 여기서 여기 눌릴 때 요거 여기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10만원 이하에서만 샀어요. 10만원 이하에서만 사고 갭이 빵 떴죠. 여기서 13%인가 나왔어요. 13%인가 14%인가. 여기서 수익을 한번 챙겼죠. 그죠? 또 내려왔어. 또 기다리라 해서 10만 2천원 밑에서는, 그러니까 10만원 근처에서는 무조건 또 다시 잡으라 그랬습니다. 무조건 잡고 어제 그제 그래서 또 빵 때리고 올라갔죠. 또 10% 이상 또 수익 나왔어요. 또 일부 수익은 또 챙겨놓고 보는 입장이고, 지금은 뭐 다 던진 건 아니에요. 일부는 당연히 갖고 있죠. 그죠? 지금은 예, 또 잡으려고 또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응? 이거는 물론 단타도 재밌을 거고 중기로도 괜찮아요. 저는 글쎄 여기 이렇게 자를까요? 이렇게 자르든 여기 이제 장대음봉의 시가는 저항대가 돼버려요. 이 정도는 한번 길게 본다 그러면 충분히 한 번 정도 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얘가 와야지만 코스닥 시장이 올라갈 수 있거든. 셀트리온 빠져버리면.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시장을 읽어내고 한다 그러면 별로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주도주를 하는 게 좋아요. 지금은. 저는 주도주밖에 안 합니다. 주도주밖에 안 해요. 그래서 자, 제가 여기서 최바닥 찍고 여기까지 올 동안 종목을 한 60개 정도, 5, 60개 정도 하는데 단 한 번도 손절 안 나갔습니다. 다 수익 실현을 다 시켜드렸고 지금도 수익 중에 리딩 중에 물린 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후기 올라온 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진짜 현임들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가 지금 얼마나 수익을 많이 잘 내고 있는지 한번 쭉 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와서 한번 후기 한번 보시면 됩니다. 매매일지도 한번 보시면 되고, 네이버에다가 요거 검색하시면 되고요. 문자반만 가입하셔도 된다 그랬죠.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 다 정확하게 찍어드리니까 매수가 매도가 비중까지 정확하게 찍어준다 그랬죠. 그죠? 문자반 가입 직장인분들 하실 분들은 문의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전화로 문의하시면은 친절하게 다 상담해 드립니다. 문자만 가지고도 충분해요. 문자 협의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그냥 종목 하나 찔러서 들어가면 그냥 끝나요. 오늘 SK 하이닉스 어제 오늘 제가 엄청 잡으라고 예, 굉장히 난리쳤던 종목이에요. 그냥 들어가라 들어가라고. 오늘 급등 나왔죠. 그죠? 자, 그런 거고요. 무료 추천주도 승률이 90% 이상 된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두 종목 매수가 잡히고 수익 다 줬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 되고, 여기 보면 좋은 종목들, 예전에 내가 신라젠 여기 한번 올려줬던 건데 기억이 안 나네요. 신라젠 빼놨나. 이거 다 공짜로 볼 수 있어요. 바닥 잡는 종목들 기법으로, 바닥 잡는 기법상으로 하이닉스 여기다 올려드렸던 부분, 아마 이거 보고 사신 분들은 다 수익권이겠죠. 그죠? 이거 다 그냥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신라젠 여기 한번 올려드렸었네. 그죠? 12월 5일날 바닥 잡을 때, 그죠? 자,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신라젠은 뭐 제가 봤을 땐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중기적으로 좀 여유있게 좀 보신다면 큰 수익도 가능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눌러주면 잡아야 되고, 이유는 이게 다시 한번 시장이 가기 위해서는 간다라고 보면 신라젠이 가야 된다라는 거, 그것만 명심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오늘은 신라젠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